안녕하세요, 앞머리. 바가지 근데 바 이렇게 일자 바가지를 하고 싶나 봐요. 이렇게. 예. 이쁘다. 네. 렇게렇지어 네. 잘하네. 가만히 있고 오늘 따라. 옆에서 있어요. 예쁘네, 라인으로. 예쁘네. 해봐, 그냥 옆에서 길러야 될까어요 그냥. 옆에 이게 네라인으한 것만 딱딱딱딱딱딱어이딱 잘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딱딱딱딱딱딱딱딱 괜찮아. 괜찮아. 이거봤 이거 <laughs> 이거, 봤다. 이거, 해. 이거 해. <laughs> 약간 있었졌니까 잘하네 다했어 다했어 다, 했어. 다 끝났어 다 몇배만 어, 하는데? 잘했어 다 끝났어 라인 이제 가만히 있으면 돼 이쁘다 해주는거야 지금 이쁘다 해주는거 라인으로 이쁘네 이쁘다 해주는거야 이쁘다 해주는거야 해주는 지금 오 이쁘네 라인 지금 봐봐 그치 이쁘네 이쁘네 <laughs> 뭐야, 저게? 미쳐줘 미쳐줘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손이 안 나오잖아, 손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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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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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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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내가 먹긴 먹어. 잘, 잘, 잘. 손못 잡지, 지원아. 안 돼. 일로 빼줘봐, 그냥, 일로. 안 돼, 그러면. 어, 괜찮아, 잘했어. 어, 뒤에만 하면 돼. 됐어요. 이거 하고 싶어? 과자야 과자. 응, 우리 애기 거야 하나 먹어도 네. 돼요. 네. 그냥 갖고 왔어 급하면. 하나씩 넣어 줘요. 다 했어 다 했어 이제 끝났어. 다 있어 아 어이 첫 번째 입에다가 넣어주세요. 으아아아아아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너무 맛있어. 와우. 네. <laughs> 하자 맛있지 않아 이거? 잘했다. 위에는 안다으면 되나 어, 위에는 다으면안 돼. 는으면안 돼. 어. 엄마가 그 위에 길러주려고 돼. 다 했어, 다 했다. 다 했다. 이쁘다 했네 이제. 그만. 고생했어. 참 무념 이게 너는 생각 없던 거잖아. 빼줘야 돼. <laughs> 어. <laughs> 다 했어. 에이, 알았어, 미안해. <laughs> 오이고 이쁘네 이제. 오이고 이쁘네.

다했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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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참 미안하지만 고개 걸기까지밖에안 들어갈 거야. 너네 아씨가 알아. 그치? 더안 들어가지? 이게 안들어가 여기도 봐봐. 더 이상 안 들어가. 그지 다 했다. 다 했다. 아이 수고하셨습니다.